네, 이렇게 요약해서. 자, 물에는 개구리가 살고 있었는데 이 육지에는 쥐가 있었어. 근데 쥐가 개구리를 보고 얘를 갖다가 육지로 끌어들여 갖고 잡아먹어야 되겠다 생각했고, 개구리는 얘를 쥐를 물로 끌어들여 갖고 잡아먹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둘이 서로 끈을 묶었지. 일단 끈을 갖고 서로 막 끌어당기는 거야.
음.
쥐는 개구리를 끌어당겨 갖고 얘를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개구리는 <laughs> 쥐를 끌어 잡아먹으려고 그래. 그러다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떻게 힘이 빠져버렸지.
이게 미끄러졌죠.
그러니까 이때 솔개 알지? 새 와가지고 이 끈을 잡아다가 가져가 버렸지.
예.
그러니까 두 마리를 다 먹어버린 거지.
근데 이걸 놓으면 되잖아요. 이거 개구리는 놓으면 되잖아요. 어차피 자기 물속으로 뛰어들면 되니까.
근데 묶었다고 했어. 이 이야기에서는 묶었다고 했어. 묶어. 일단 끈을 이렇게 묶었어. 양쪽에 다. 이게.
아, 그냥 감은 게 아니라?
그렇지. 꽉 묶었지. 그러니까 얘가 솔개가 와가지고 이 끈을 잡아당겨가지고 가버리니까 두 마리가 같이 딸려가지고 가버린 거지. 갖고 둘을 다 잡아먹은 거지. 이거를 뭐라고 하는 줄 알아? 그냥 한자성으로.
뭐요?
자,
무슨? 어부지리?
이 어자가 고기 잡을 어자야. 부자가 산의 부자고, 자, 지, 이, 니가 뭔지 알아?
이 기자.
이익자지. 어부의 이익이야. 이거. 옛날 혹시 생각나? 어부가 바다를 갔어. 고기를 잡으려고. 근데 한참을 가다 보니까 뭔가 싸우고 있는 거야. 보니까 뭐야? 자, 바다에서 조개죠, 조개.
응.
큰 조개하고 황새 있지, 황새.
응.
새. 새 두 마리, 새가 이렇게 딱 해갖고, 조개는 황새의 다리를 꽉 물고 있고, 이 황새는 뭐야? 입. 입으로 조개를 딱 잡고 있어. 서로 안 놔.
응.
그러니까 서로 막 이렇게 엉켜가지고, 황새는 날지도 못하고 있고, 조개는 바다 밑으로 가지도 못하고 있어. 이때 뭐야? 어부가 가가지고 이 두 마리 다 잡아버린 거야. 이걸 어부지리라고 그래.
근데 새는 어떤 쓸모가 있고 조개는 어떤 쓸모가 있어요?
똑같아, 이것도. 뭐가? 새는 고기를 잡아갖고 먹잖아. 이 고기, 쇠고기. 그러니까 조개는 조개 껍데기 빼가지고 속살을 잘 먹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건우야, 얘네 둘이 어떻게 했어야 될까? 얘네 둘은.
서로 친하게 지내야지.
아, 친하게 지낸다. 동일시?
응.
그러면 어떻게 돼?
죽어버리겠네.
응?
아니, 서로 이기겠네.
어떻게 이익이야?
서로 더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
아, 맛있는 거?
개구리는 물속에 있는 거 가져오고, 먼저 성게는 육지에 있는 걸 가져오고.
어. 아, 그러니까 동일시가 되면 이 개구리가 데려오겠지. 물고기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잡아오겠지. 그지?
응.
그러면 쥐한테 주면 되고. 자, 쥐는 여기 가가지고 벌레 같은 거라든가 뭐 잡아오겠지. 그러면 그거를 개구리한테 주고 이렇게.
응. 다 같이 먹는 거죠.
아, 그러니까 소탐대실이네.
네?
소탐대실.
네.
이게 알아? 그냥? 이거. 이거 뭐야, 그냥.
작은 숫자.
자, 이거. 이거는 욕심을 부리다 이 말이야. 탐자가. 대.
아, 그래 식탐할 때 음식을 탐낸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탐욕. 자, 이 실자는 잃을 실자야. 자, 작게 욕심을 부려다가 뭐야? 크게 잃었다.
큰 것을 잃는다.
이거네. 개구리를 욕심 부리다가 또 얘를 욕심 부리다가 큰 걸 잃어버렸지.
자기 목숨 잃어버렸지. 자기 목숨 잃어버렸지.
목숨도 잃어버렸지.
응.
아, 맞아. 그래. 얘네들은 이 조그마한 먹이를 구하려다가 자기 목숨이라는 큰 걸 잃어버렸네. 소탐 대실이네.
그쵸?
그지?
그쵸?
어. 그럼 얘 솔개는 어때?
설계는 일석이조지.
새는 어때? 얘는 힘이 안 들고 잡았네. 그지?
응.
그잖아. 공짜네, 거의.
그쵸?
그지? 자, 이거 많이 나타난다. 나라 사이에. 자, 이게 뭐냐? 이게 진나라고 해. 뭐냐? 이게 오나라야.
네.
서로 싸워. 힘이 약해지지.
응.
이때 제나라. 제나라가 와가지고 둘 다 공격해가지고 둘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이거 엄청 많이 많아.
아, 옛날에 나 이거 기억난다.
음.
왕을 장대시가 하고 있는데 전쟁을 해버린 거?
그거. 그거 똑같아. 비슷해. 두 나라가 싸우고 있을 때 힘이 약해져, 둘 다.
응.
그러니까 힘이 강한 놈이 나타나가지고 둘 다 잡아먹어, 그냥.
아니, 대조영 있을 때도요.
어.
뭐야, 전쟁에, 뭐야, 당나라 군하고 싸워도 조선군이 가버렸어요.
음.